아주 오랜만에 포카마켓이죠? 뜯어볼게요. 귀여워. 이거는 송버드 스음스 영통 팬싸. 이건 스테디 뮤직아트 팬싸고, 시그 B버전 트레카 남칙사. 얘는 팝팝 무모샵. 이거 어디였지? 뭔 영통 팬싸였는데 기억 안 남 이슈. 이거는 팝팝 메이크스타 영통 팬싸. 팝팝 헬로 라이브숍 영통 팬싸. 팝팝 큐큐뮤직. 이것도 큐큐뮤직이고 오렘디 영통 팬싸입니다. 영통 팬싸 포카를 엄청 많이 시켰네. 큐큐뮤직 유우시 뭔가 이거 너무 잘생겼어. 뭐야? 뒷면 겁나 이쁘잖아. 짠! 시그 유우시완. 이쁘다. 끝! 시킨 게 좀 쌓여가지고 뜯어볼게요. 어, 생각보다 엄청 작구나. 이거 팝업에 있던 랜덤 쿠션 키링 같은데 제가 뽑을 수 없을 것 같아가지고 그냥 양도를 받았습니다. 원가랑 얼마 차이 안 나는 가격으로 양도 받았습니다. 엄청 귀엽다. 딱 이 스티커에 맞는 일러스트. 이거 옷으로도 나왔는데 살까 말까 고민했다가 안 입을 것 같아서 안 샀거든요. 다음. 아, 이거는 컬러 포토북 포카. 제가 못 뽑아가지고 양도를 받았어요. <laughs> 이쁘죠? 마지막. 아, 전부 삼 쿠 버전 프리크라고 음, 한 세트에 다섯 장씩 들어있어요. 칼손은 아니어서 직접 잘라서 쓰면 될 것 같은데 양이 많아서 그냥 맘 편히 쓸 수 있을 것 같아요. 저는 개인적으로 이게 제일 귀여운 것 같아요. 끝! 진짜 오랜만에 포카 양도를 받아가지고 뜯어볼게요. 근데 신기하게 보내는 분이 위시 유시예요. 제가 산 건 프리데뷔 투어 한정 포카인데 잘생겼죠? 다음! 이런 정석 포장 오랜만에 본다. 컬러 포토북에 들어있던 초배 한정판 포카 아잉 버전 유우시를 양도받았습니다. 고용 불안정 시기와 안정 시기 둘 다 좋죠? 귀여워. 이게 마침 초배 한정판이랑 착장이 똑같아가지고 이뻐요. 끝!
준등기 와가지고 뜯어볼게요. 오, 대박. 엄청 많네. 이렇게 귀여운 덤을 넣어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제가 시킨 건 이거는 위시스테이션 아크릴 스탠드 세트 포카고 송버드 일본반 엘포를 양도받았어요. 귀여워. 다음. 아, 어, 귀여워. 아, 진짜 바보. 서프, 컬러 서프 버전 유시 앨범 포카 양도받았습니다. 아니, 아, 너무 웃긴데? 마지막. 헐, 미쳤다. 덤을 산 거 아니에요, 이건? 아, 맞다. 이거는 수오미 포춘 세 개를 일괄로 양도받았어요. 기억 조작인데? 같은 학교 다녔었던 것 같은데? <laughs> 와, 진짜 감사합니다. 제가 좋아하는 착장 유시가 엄청 많아요. 수오미 포춘이 진짜 포춘치고는 비싸더라고요. 이게 진짜 가지고 싶었는데 너무 세트로 안 가지면 안 될 것 같아서 세 개 다 양도를 받았습니다. 그리고 아까 덤 엄청 많이 받았잖아요. 이거 앞에 표지를 바꿔줄게요. 사실 이걸로 하고 싶어서 <laughs> 다 가로 포카들 이런 걸 넣으니까 가로 표지로. 끝! 귀엽다. 택배 하나 와가지고 뜯어볼게요. 이게 사쿠사쿠 판다 랜덤 가챠 돌린 건데 다섯 종 중에 두 종 시켜가지고 랜덤이거든요. 종류가 이렇게 다섯 개 있는데 저는 이렇게 솔직히 이거 빼고 다 가지고 싶거든요. <laughs> 한번 봐봅시다. 안 보고 하나, 둘, 셋. 핑크색이다. 아! 아, 이거 갖기 싫다는 거. <laughs> 아이씨. 이렇게 두 개가 나온 것 같거든요. 아, 근데 귀여운데? 이렇게 고구마 맛 사쿠사쿠 판다랑 딸기 맛. 어, 귀엽다. 이거 사쿠야 같아. 이렇게 샀습니다. 이거 엄마 줘야겠다. 아, 황달, 황달 낀 것 같아. 아, 다섯 개 세트로 살걸. 다섯 개 세트로 사면 중복 없이 다섯 종류가 다 오거든요. 근데 이거 비닐 떼니까 훨씬 더 황달 같은데? 아무튼 끝입니다. 끝!
준등기 좀 쌓여가지고 뜯어볼게요. 이거 먼저. 컬러 초회 한정판 아임 버전 포카를 양도받았습니다. 컬러도 얘를 마지막으로 엘포 드보를 끝냈습니다. 이번 컬러에서 제 최고 갈망 포카였는데 못 뽑아서 결국 양도를 받았어요. 겨울에 아주 잘 들고 다닐 것 같은 포카죠? 다음. 아, 요거는 특전인 것 같고요. 내 갤러리에 어쩌고 그 릴스인 것 같아요. 이거는 유우시 사쿠야 매트펄 스티커였던 것 같고, 응? 내가 이거 한 장만 샀나? 우와, 뒷대지도 엄청 귀여운데요? 찜질방 사건 컨셉의 매트펄 스티커, 얘도 마찬가지고 이게 처음 보는 재질인데 엄청 스티커가 다른 거에 비해서 두꺼워요. 헐, 이것도 귀여워. 이런 디테일들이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이것도 유우시 사쿠야 버전의 스티커입니다. 완전 귀엽잖아? 잘 샀다. 마지막. 중국 사이트 미공포를 산 느낌? 송버드 일본판 앨범 포카입니다. 무슨 뜻인지 모르겠는데 대충 행복하라는 것 같거든요? 귀엽다. 제가 환장하는 송버드 유우시. 이케멘 같다. 하타치 유우시. 끝! 택배 하나 와서 뜯어볼게요. 아, 대박! 픽셀 키링을 샀습니다. 이 픽셀이 프로모션으로 나오고 더 이상 뭐가 안 나왔잖아요. 근데 저는 그게 너무 마음에 들었는데 아쉬워가지고 이렇게라도 사봤거든요. 어, 근데 귀엽다. 이 두 명이 염색모여가지고 딱 알아보기가 쉬워서 이 두 명으로 샀습니다. 완전 그 프로모션에서 나온 음성이 딱 지원되는 느낌? 신난 사쿠야와 소라고동 듣고 있는 유우시. 아, 귀여워. 근데 저는 이거보다 조금 작은 한 이만한 사이즈일 줄 알았는데 어, 생각보다 크네요. 이 꽁지머리 디테일까지 아주 좋죠? 이건 특전인 것 같아요. 서프 컨셉으로 멤버별로 다 있네요. 아, 이게 앨범에 들어있던 사진들인가? 닮았죠? 끝! 윗부부 버블양으로 두 개를 시켰는데 그 와가지고 뜯어볼게요. 제가 캐타포로 이거를 공구를 타서 시켰는데 그걸 무통장 입금으로 한 걸 까먹고 돈을 안 입금한 거예요. 아, 그럼 슴스에서 사야겠다 했는데 그것도 까먹어서 기간을 놓쳐버려가지고 양도를 받았습니다. 뜯어볼게요. 근데 좀 걱정되는 게 아니 이게 상자 틈으로 색깔이 보이는 것 같거든?
바로 보이는 거 아니야?
다른 사람들 거 보니까?
응.
이 사람이 마음에 안 드는 색만 골라서 미개봉으로 팔면 어떡해.
음.
슬플 듯.
내가 한번 봐볼래.
그런 거 하지 마.
아니, 보이는데.
어, 겁나 꼼꼼하게 해줬네. 이렇게 색깔이 일곱 가지가 있는데 이거 못생겼어. 보라랑 노랑이. 채도가 높아가지고. 아, 떨린다. 이거 무슨 색 나올 것 같아? 우리 맞춰보자. 나 근데 이거 진짜 기분 나쁘게 보라색 나올 것 같거든?
초록색.
나쁘지 않아. 아니야, 선풍기 틀면 안 된다고. 나 뜯을게. 나 뜯을게.
어, 나 봤어.
진짜?
어.
내가 절망할 색이야?
아닌 것 같아.
하나, 둘, 셋. 야, 귀여운데? 겁나 작아.
빨강인가 이게?
어. 근데 귀엽다. 빨강이랑 핑크랑 차이가 별로 안 난대. Not bad. 어때? 귀여운 것 같아?
응.
딱 파랑 나오면 좋겠다.
대한민국.
그니까. 빨강 버블냥이 나왔고요. 마지막.
봤어.
진짜?
응.
절망할 색이야?
아니.
중복이야?
아니 아니.
이거 무슨 색 나올 것 같아? 우리 맞춰보자.
초록색.
초록색.
내가 초록색 나올 것 같아.
근데 귀엽다 그래도. 이게 일 번 버블냥보다 사이즈가 작은 걸로 알고 있거든요? 겁나 작아. 그 이게 뭔가 들고 다니기는 편할 듯 작아가지고. 끝!